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15장부터 17장까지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아말렉이 출애굽 시기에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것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아말렉을 진멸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철저하게 아말렉의 남녀노소 모든 가축을 죽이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형벌이 가혹하게 느껴집니다. 사랑을 이야기할수록 엄격함을 놓치게 되기 쉽습니다. 우리는 엄격함과 사랑이 서로 배치된다고 생각하는 문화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못된 인식을 가지게 되기 쉽습니다. 아말렉의 죄악을 간과하지 않으시듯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십자가 앞에 죽을 죄인이라는 말은 관용적 어구가 아닙니다. 나의 죄악이 낱낱이 하나님께 기억되었기 때문에 하는 고백입니다. 예수의 보혈로 깨끗게 되었다는 고백 이전에 우리의 죄의 심각성을 느껴야 합니다. 엄격한 형벌을 받을 운명에 대한 절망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사울은 그 말씀을 듣고 직접 대언한 선지자였기 때문에 슬픔이 더 컸습니다. 낙심하고 슬퍼하고 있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십니다. 성경이 사무엘의 절망을 그리고 있다는 사실이 도전이 됩니다. 도무지 방법이 없다고 여기는 인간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에 대해 통탄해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일어나 자신이 선택한 새 인물에게 기름을 부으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절망은 절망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절망의 상태가 지속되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무지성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절망의 요소로 인해 하나님께 반문하는 사무엘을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치열하게 묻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을 가진 다윗과 벌벌 떠는 이스라엘이 대비되어 나옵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칼과 창과 같은 무기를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그 메시지에 벌벌 떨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4절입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인간적인 조건을 바라봤을 때 이스라엘의 반응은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라는 변수를 놓고 생각하면 이보다 더 어리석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칼과 창과 단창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진짜인지 아닌지에 대해 믿지 못하니 눈앞에 보이는 것들에 절절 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참되게 자신을 믿는 이들을 통해 새 역사를 써내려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이 기계적인 순종에 그치지 않길 바라십니다. 기계적인 순종은 현실적인 범위 안에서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자기 위안하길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그 요구를 따를 수 없어서 절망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의향에 반응하고 좌절하고 묻는 치열한 여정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성경은 위대한 인물을 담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지극히 평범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인간에게 가닿지 않고 하나님께 고정되기를 바랍니다.